오늘 강의가 제6강이고, 그 뒤이어서 7강에서 성경론을 다루거든요. 분량이 좀 많습니다. 시카고 성경무오협회의 선언 속에 그 성경 무오론의 문제들이 잘 이렇게 정리되고 집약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공부할 때에는 뭐 그 용어의 정의 뭐 이것부터 해서 서론적인 것들이 이게 펼쳐져 있을 때 쉬운데, 이 전문가들이 그 시대적인 어떤 신학적인 어떤 위기의 당면에서 전체의 그 논쟁을 집약해서 자기의 그 학술적인, 그러면서도 보통 사람이 읽을 수 있는 글로 표현하는 것에 다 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지난 일주일 동안은 그 부분을 건너뛸까, 성경론에서 무오론하고 이제 영감론, 무오론, 그 다음에 정경론, 요 세 가지가 성경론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이 정경론은 일단은 빼기로 내가 마음을 굳게 먹었고, 그러면 영감론하고 그지 무오론을 되게 조금 아주, 아주 몇 페이지로 간단히 하든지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이 영감론과 무오론을 정말 진지하게 접해볼 기회가 우리 학생들에게 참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자료를 많이 넣으면서도 쓸데없는 거는 빼고, 약간 좀 역설적인 얘기지만 그렇게 하다 보니까 40쪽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7강 성경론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 뒤에 부분에 보충 설명으로 그 조직신학에 있어서 이 성경의 그 영감과 무오라고 하는 그 원리가 어떤 원리가 있는 것인가, 그 다음에 그 시카고 성경 무오협회에서의 그 진술 속에서는 다룰 수 없는 좀 더 기본적인 것들을 뒤에 좀 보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신학의 역사를 이제 아담의 그 신학, 그래서 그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언약과 언약 속에서 그 언약의 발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신학의 그 시드, 그 씨앗이 어떻게 전개되어 가는가. 그 다음에 거기에서 또 이방 종교라고 하는 것들이 우상숭배, 좀 더 우리에게 봤을 때는 우상숭배가 좀 더 맞는 말이죠. 우상숭배의 기원이 뭐며 어떤 식으로 발전했는가에 대한 성경에서 보여주는 원리들을 다루게 되면 이 신학 서론은 끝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원래 욕심은 요 제2부에 해당하는 요 성경론까지를 빨리 끝내고 신학의 역사를 좀 더 많이 다루면 어떨까 싶었는데, 지금 오늘 나눠준 그 제7강의 성경론의 그것만 가지고도 그 한 오늘 복사물 자체가 40페이지가 되니까 그걸 착실히 하게 되다 보면 보통 한 2, 3주 강의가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좀 촉박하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제7강은 오늘 미리 6강과 같이 나눠드린 겁니다. 그래서 7강에 시카고 성경 무오협회에 선언하고, 그러니까 맨 앞에는 19세기, 20세기 자유주의 비평신학이 성경을 어떻게 부인했는가에 대한 기본적 진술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20세기 보수주의 신학자들의 대응인 시카고 성경 무오협회의 선언과 성경 해석학 선언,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여러분이 미리 좀 충분히 읽고 묵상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좀 눈이 사실은 보면 이게 눈이 열리거든요. 자, 제6강, 오늘 강의는 제6강 기독교 종교의 원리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계시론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성경론에서, 조직신학에서는 성경론에서 계시론, 그래서 일반계시, 특별계시, 자연계시, 초자연계시를 하는데, 우리 강좌에서는 그거를 조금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계시론을 별도로 다루고 성경론을 다루면서 거기서 영감, 무오 그렇게 다루려고 합니다. 정경론은 그건 진짜 따로 빼놨어요. 왜냐하면 이건 역시 한 학기 강의가 그야말로 될 수가 있거든요. 또 성격이 이 조직신학 서론으로서의 성격하고는 조금 뭐랄까, 이게 좀 시간도 그렇고 다루면 좋은데 조금 어렵다라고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면 구약 정경론과 신약 정경론, 그 다음에 여기 성경론에서 빼놓은 거를 덧붙여서 기회가 되면 특강식으로 해서도 한 학기, 분량 자체는 한 학기 정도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에게 한번 제공해 드릴 기회를 마련할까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우선 기독교 종교의 원리, Finitum non est capax infiniti라고 하는 것이 이게 뭐냐면 기독교의 전체를 일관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양육해가지고 그 제자들이 교회를 세울 때부터 지금 이 시대에 이르기까지 정통 기독교의 그 흐름 속에서 공통으로 인지하고 인정하고 있는 원리를 꼽으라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 우리 조직신학 서술에서도 바로 요 배우는 것 전체를 요 한 문장으로 엑기스로 압축할 수 있는 겁니다. 유한은 무한을 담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깊이 묵상해보면 유한은 무한을 측량할 수 없고 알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무한이 우리에게 다가와야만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학문의 원리에서 앞에서 얘기한 것을 다시 또 정리하는 분위기가 있는데, 일반 학문은 사람이 학문의 대상을 연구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연구하고 싶다 그러면 그것을 마치 현미경의 사이트에다가 딱 집어넣고 관찰할 때 연구 대상은 관찰당하는 피동적 존재로서 전혀 움직이지 못합니다. 연구 대상은 자기가 인간에게 자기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 주지 못합니다. 이것이 세상에서의 학문 연구의 방법론인 겁니다. 그런데 이 신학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에 관한 지식에 있어서만큼은 전적으로 100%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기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보통 인간이 보기엔 그것 자체가 역설입니다. 연구 대상자가, 연구자가 능동자고 연구 대상은 피동자인데, 연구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100% 피동적 위치에 서서 받기만 하는 자고, 연구 대상이 전적으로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줄까 말까도 결정할 뿐만 아니라 얼만큼이라고 하는 것도 결정한다고 하는 것이 인간들이 사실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기독교 신학의 근본 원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그것을 얼마만큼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그가 제시하고 그가 내놓는 결과물로서의 신학이 근본 성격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데도 인간은 피동적 위치에서 하나님이 주는 것을 그냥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입장이 아니라 그래도 무엇인가가 자기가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자기의 학술적인 학문적인 두뇌를 통해서 연구하려고 애를 쓸 수는 있습니다. 그걸 막을 수 있는 장치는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고 그건 하나님도 막지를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의 차이는 하나님이 자기 지식을 제공해 가지고 인간을 전적으로 수동적인 상태에서 깨달음에 쉽게 말하면 이끌리게 될 때에 나오는 신학하고, 인간이 적극적으로 이 대상자인 하나님이 자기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과는 상관없이 자기가 노력을 해서 신학이라는 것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이때에는 이거는 좀 다른 신학이 되는 거죠. 종교학이 되는 거고 종교 현상에 관한 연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정리를 해보면 신학생들이 그리고 경건하게 무릎을 꿇고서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고 겸손하게 하나님이 깨우쳐 주는 대로 따라갈 때에 그러면서 자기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연구하는 것 같죠. 적극적으로 놀지 않고 책을 펴서 책을 고민하면서 물어보고 토론하고 핏발 세우고 막 그러다가 아, 이거구나라고 깨우쳤을 때에 그래서 정리해서 무엇인가를 얻었을 때 이것은 인간의 경험적 결과 혹은 결과로부터 도출한 결론으로서의 그런 지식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참된 하나님이 우리 의식 속에 우리의 자아 속에 자신을 드러내 주는 것이 바로 신학의 출발점이고 출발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 주는 것을 영어 단어로 reveal이라고 하고 그것을 우리는 어려운 단어로 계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reveal이라고 하는 것을 일반 문장에서 보았을 때는 드러내주다, 밝혀주다 이런 뜻으로 읽다가 신학책을 읽다가는 계시하다 이제 이렇게 번역을 해버림으로써 우리가 신앙과 신학이 굉장히 다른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reveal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신앙 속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뭐가 밝혀지다 나한테 그 주체가 우리가 보기에는 객체일 수도 있죠. 하나님이 자기를 가리는 이 장막을 걷어서 우리에게 자기를 보여주고 밝혀주는 것만큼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갖게 됐냐면 자기 생각에는 내가 믿기로 결심을 했고 교회 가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믿음을 갖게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믿음의 빙산의 일각에 불과한 거거든요. 근본은 하나님이 나를 불렀고 하나님이 나에게 자기를 보여주고 자기의 뜻을 깨달게 해주고, 근데 우리가 의식이 너무나 어리고 갓난아이와 같아서 정말로 하나님이 자기를 우리에게 얼마만큼 보여주고 얼마만큼 자기 뜻을 비춰주었는지 모르는 거죠. 의식이 점점 커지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성숙해지고 나서야 비로소 아, 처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만큼 계시해 주시고 그만큼 우리를 전폭적으로 전인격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은 처음에는 새끼손가락만 딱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끌었다가 우리가 좀 더 쓸모가 있으니까 이제 팔목을 붙잡고 그 다음에 우리가 큰 일을 할 것 같으니까 마라 껴안고서 너는 내 자식이야 이런 거는 아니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모를 때부터도 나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부으셨습니다.
우리가 철이 들고 나서 보니까 아, 그때 처음부터 지금이나 그때나 변함없이 나에게 완전한 사랑을 그리고 자기를 완전히 보여주셨구나라고 하는 걸 깨닫는 게 믿음이듯이 이제 그것이 무엇인가를 정리하고 이해하는 것이 신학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과 신학은 사실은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자기 의식이 성숙한다고 할 때에도 내가 커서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객관적으로 바깥에서 계시를 주시고 안에서 그 계시를 받아들이도록 내 마음을 변화시켜주고 감동을 주시는 것, 이것도 있는데 이거를 주관적 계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부에서부터 나에게 알려주시는, 제공하는 정보를 객관적 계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주관적 계시를 주실 때에 우리가 주관적 계시라고 하는 거, 그런 용어를 잘 안 쓰지만 어떤 용어를 많이 쓰냐면 빛을 비춰주신다, 일루미네이션이라고 해서 조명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자주 씁니다. 이 조명 자체도 성격적으로 보면 주관적 계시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관적 계시를 주고, 그러니까 빛을 비춰주고 나에게 영적인 영양분을 주고 성숙시켜 주시고 해서 신학이 가능하도록 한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계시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58쪽에 보면 이 계시 영어 단어 revelation이라는 단어는 라틴어 명사 revelatio라고 하는 명사에서 유래한 révéler라고 하는 프랑스어로부터 차용해서 영어로 만든 단어입니다. 대략 1400년경부터 노출시키다, disclose, 노출시키다, make known, 알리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명사 revelation은 이 계시해주는 행위와 계시된 내용물, 이 두 가지를 다 가리킬 수 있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revelation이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가리키는 그 단어로 사용된 최초의 경우는 1384년에 위클리프 영어 성경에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 이전에는 아포칼립스라고 하는 희랍어 계열의 단어를 썼다가 그 revelation이라는 단어로 위클리프 이후로 바뀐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revelation이라는 단어를 압축한 것이 이 unveiling, 베일을 벗겨버리다, 그러니까 장막을 걷어서 그 안에 있는 실체를 보여주는 것이 이 revelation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갈라흐라고 하는 단어와 신약의 가장 중요한 아포칼립토와 파네로우라고 하는 단어가 역시 기본적으로 이 지금 설명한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신약 성경의 아포칼립토와 파네로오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인간에게 드러내거나 진리를 전달해 주시는 하나님의 행위를 가리키는 데 사용했습니다. 여기에서 전체 문맥들을 검토해 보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장애물을 제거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구약 성경의 다른 두 가지 단어와 헬라어 성경의 다른 6가지 단어들이 다 여기 열거되어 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보이게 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계시라고 하는 단어는 인간이 어떤 진리를 찾아낸다라고 하는 뜻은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어야 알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9쪽의 맨 위에 보면 만물의 존재를 지각하고 자연적 이성과 원리에 의해서 도달하는 것은 이 자연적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외부의 사물의 존재를 지각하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연적 이성에 의해서 어떤 지식에 도달하는 것이 자연적 지식인데, 영적인 그 다음에 영적인 그 지각과 분별과 원리에 의해서 도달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 즉 영적 진리라고 하는 점에서 자연적 지식과 차이가 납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즉 유한자이기 때문에 무한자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여주고 가르쳐주는 범위 안에서만 영적 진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와 관련된 용어가 자연계시와 초자연계시가 있는데, 이 자연계시는 피조물, 하나님의 창조물을 통해서 주시는 겁니다. 즉 자연계시와 초자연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계시를 주실 때에 어떤 방법, 어떤 채널을 쓰시는가를 가지고 구별한 것입니다. 그럴 때 자연계시는, 이 자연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피조세계, 그러니까 우주 안에 있는 어떤 자연물을 통해서 계시를 준다. 초자연계시는 우주 자연 법칙에 종속되어 있지 않은 어떤 특별한 이적적인 하나님의 직접 간섭이라고 볼 수 있는 어떤 현상. 그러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자연 법칙을 깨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니까 깬다가 아니에요. 깨는 것처럼 보이는 어떤 현상. 예를 들어서 신현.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그리고 신학에서 이 초자연 계시의 중요한 사례 세 가지를 제시할 때 그 첫째가 신현, 하나님이 직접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환상 중에 그거라든가 예언, 이적, 이 세 가지를 통해서 계시를 주는 걸 초자연 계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초자연 계시는 자연 질서와 자연 이성, 자연적인 어떤 원리에 의해서는 사실 해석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연계시와 초자연계시라고 하는 것은 계시를 전달해주는 채널에 따라서 분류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연계시든 초자연계시든 계시를 주시는 분이 누구냐라고 할 때는 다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자연계시라 할 때에도 따지고 보면 그곳에는 초자연적 성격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연 속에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자연적 존재, 피조물의 세계 속에 속하는 분이 아니거든요. 자연 세계를 뛰어넘는 존재요. 초자연적 절대 유일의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됐든 간에 이 자연물을 통해서 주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면 결국은 방법만 자연적인 채널을 썼을 뿐이지 초자연적 성격을 가졌다 이겁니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선 전화로 했던 무선 전화, 그 핸드폰으로 메시지가 왔든, 전기줄이 없어서 wireless, 그러니까 전기줄 끊어지면 전화가 안 되지 않습니까? 전기줄 끊었는데도 전화가 되면 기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핸드폰이 울릴 때마다 우리는 기적이 일어났다고 생각해야 돼요. 전화선이 끊어졌는데도 전화가 울린 겁니다. 그러니까 야, 기적인데, 그러나 어쨌든 중요한 거는 유선 전화든 무선 전화 혹은 핸드폰으로 됐든 간에 하나님이 혹은 상대방이 나한테 전달해주는 음성이 그대로 들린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계시나 초자연계시나 출발지를 놓고 본다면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했다는 점에서 초자연적이고, 일단은 1차적으로 계시를 자연적인 방법을 통해서 주었던 초자연적인 방법을 통해서 주었던 그것이 성도에게 주는 메시지라는 점에서는 우리 인간을 그 수신자로 해서 주었다는 점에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신학을 할 때에는 자연계시, 초자연계시 자체를 우리가 그 중요한 분류로 쓰지를 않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자연계시와 초자연계시로 나누는 것은 왜 그러느냐 하면 자연계시에만 의존하고 혹은 자연적 이성, 인간의 거듭남 따위는 필요 없이 태어나서 예수 믿기 이전에 그대로의 원리와 사고방식을 가지고도 신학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논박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단 자연계시와 초자연계시를 나누는 것입니다. 60쪽에 보면 이 자연주의, 그래서 이 자연물, 자연 세계에 새겨져 있는 그 계시를 통해서 그것만 가지고도 신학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자연주의인데, 우리가 기독교적인 입장에서는 순수한 자연 종교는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순수한 자연 종교는 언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냐 하면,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나서 그 천국에 갔을 때에는 나름대로는 자연 종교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그게 불가능한 것이 성경에서 명백하게 인정하고 우리도 경험적으로 분명히 인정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의 죄와 부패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창세기를 읽어보면 인간이 타락할 때에 분명히 언급되기를 인간만 파괴된 게 아닙니다. 자연도 파괴됐습니다. 자연도 저주를 받았습니다. 자연도 저주를 받은 증거가 첫째, 사람들이 돌보지 않으면 가시와 엉겅퀴 잡초가 엄청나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과든 배든 사람들이 맛있게 먹는 것일수록 그것은 사람들이 가꾸고 돌보고 거기에다가 호르몬 처리를 하고 퇴비를 주고 가지치기를 하고 하는 적극적인 돌봄의 행위가 있기 때문에 먹을 만한 것이 나옵니다. 자연적으로 내버려 두면 그야말로 우리가 옛날에 알죠? 돌배 뭐 이런 거, 이빨도 들어가기 힘든 거, 들어가봤자 시커하고 도대체 뭔 맛인지 모르겠는 거. 그래서 우리는 내 던지면 어른들은 그러죠. 내두어 그거 술 담그면 맛있어. <laughs> 이런 아주 쓸모없는 것들만 나오죠. 그 논밭도 내버려 두면 대개는 사람이 근근히 먹고 살 정도로밖에 이 알곡을 내놓지를 못해요. 그것도 이 잡초가 무성해지면 좋은 이 그 작물이라든가 나무들이 이게 점점 죽어갑니다. 그리고 그렇죠. 그 다음에 짐승들이 서로 잡아먹고 뭐 이러는 거. 그 다음에 사람이 고기를 먹는 것도 이게 자연이 저주받아서, 그러면 거꾸로 우리가 거듭나면, 영미신학의 문제점이 그거예요. 영미신학은 초점을 항상 개인에게만 둡니다. 내가 예수 믿고 내가 천국 간다. 그러나 성경 창세기에 인간이 타락했을 때 인간 주변의 사회도 타락이 되고 자연 자체도 타락을 했다면 사람이 거듭날 때에, 메시아가 왔을 때에 이 만물도 거듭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하고, 그렇다면 기독교인들은 내가 구원받았을 때 내가 성숙해 가면서 내가 몸담고 있는 이 사회, 아니 사회가 되기 전에 이 교회와 기독교 단체만이라도 정말로 복음이 살아있는 아름다운 사회로 만들어내는 일에 헌신하고 하는 것이 이 구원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런데 영미신학은 나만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것으로 일단 나의 사명은 다 됐다. 그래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면 남들도 불쌍하니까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이게 지극히 개인주의적인 성격이 너무 강화된 것이 문제입니다.